2019년 TVN의 갓딩작을 모아 모아 한자리에서 전시 체험과 토크 세션으로 직접 만나볼 수 있는 tvN 즐거움전 2019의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tvN tvN
tvN 즐거움전 2019 즐거움
즐거움전 웰컴 투 선물공장.
즐거움엔 끝이 없다. tvN.
즐거움 선물 공장 풀 가동 중.
즐거움엔 끝이 없다. 2019년 tvN 즐거움전을 정말 너무너무 제대로 즐기러 온 개그우먼 허안나요. 뿌뿌뿌. 네, 여기에는요 2019년 한 해 동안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던 드라마와 예능을 즐겁게 체험할 수 있는 전시체험관과 토크 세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즐거움 종합 선물 세트를 드린다는 의미로 즐거움 선물 공장을 준비해봤습니다. 예, 뭐죠? 이게 사원증인가요? 아, 질밍이 머리띠까지. 여기 뭐 또 초대장 같은 게 있어요. QR코드가 있거든요. 행사장 곳곳에 숨겨진 8가지 QR 미션을 확인하고 스페셜 굿즈와 tvN 프렌즈 and 신서유기 굿즈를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미션 첫 번째, 질밍이 스티커로 촬영하기. 질밍이가 머리 꼭대기에 있죠? 아, 너무 귀엽다. 네, 이렇게 질밍이 스티커도 한번 찍어봤고요. 즐거움의 끝이 있다 없다? 없다. 오케이, 가볼게요. Go go go! 네, 여러분 이곳은요 질밍 줍줍 스토어거든요. 즐거움을 담당하고 있는 우리 줄밍이 빨간색 있고 다른 색깔 7가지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7가지 요일을 나타낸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즐거움과 함께한다 이런 뜻이겠죠. <laughs> 너무 귀여워요. 근데 여기 또 뭐죠? 사진 찍는 곳인가 봐요. 오, 오, 바로바로. 우와, 바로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어머, 귀여워. <laughs> 여기 아싸 서커스. 오, 여기 바로 트리가트 같은데요? 타볼게요. 오, 오. 아싸 서커스. 다트 부스도 있어요. 아싸 가오리가 아니라 서커스인데요. <laughs> 호, 호, 호.
손님이 왕? No!
마트 같은 곳이 하는 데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고.
직원이 왕인 천리마마트. 하지만 즐거움전에서는 시청자가 왕인 시청자 대만족센터를 1일 오픈했다고 하는데요.
네, 여러분 바로 여기는요 천레마 마트거든요. 와, 싱크로율이 정말 대박입니다, 여러분. 야, 빠야족 맞죠?
웹툰의 완벽한 재현으로 극찬받던 천리마마트를 그대로 옮겨놨습니다.
어때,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이런 걸 처음이어가지고 좀 긴장되고 그랬어요.
앞으로 좋은 모습 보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틱톡 앱 속 필터를 통해 빠야족 댄스도 추고 그랜절 인증샷도 찰칵!
이렇게요. 도레미 마켓이 있는 곳인데요. 저도 한번 문제를 풀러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와 함께 게임을 또 하실 커플이신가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자, 하나, 둘, 셋. 한번 읽어보세요.
빼먹지 알러지. 오, 야, 깜짝이야. 정신이 확 들었어. 게임을 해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궁금해요.
틀렸지만 그래 너무 재밌었어요.
그러니까요. 너무 재밌었어요. 왜 랩을 그렇게 발음을 굴려서 하는지 저는 오늘 화가 나네요. <laughs> 여러분, 여기가 바로 메인 포토존이거든요. 공장을 표현해온 포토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 즐거운 분위기 같이 저랑 사진 한번 받으시는 거 어때요? 네, 괜찮을까요? 아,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유퀴즈 온더블럭에서 스트릿 퀴즈를 풀어볼 수 있는 자리와 자기백 추첨이 진행됐습니다.
즐거움의 끝이 없다. tvN.
책 읽어주는 남자 하면 생각나는 분이죠. 설민석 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발견의 즐거움! tvN 인사이트의 역사 에듀테이너 설민석 씨도 즐거움전에서 만날 수 있었습니다.
요즘에 책 읽어드립니다라는 프로그램 하고 계시잖아요.
네네네.
많은 인기를 받고 계시는데 인기 체감하고 계신지 궁금하거든요.
덕분에 지식도 많아지고 의식도 깊어지는 느낌이라고 온라인, 오프라인 통해서 이렇게 인기를 실감하고 있습니다.
네네. 이렇게 직접 시청자분들을 만날 수 있는 즐거움 전에 오셨는데 와보니까 어떠세요?
네. 연령도, 지역도, 성별, 세대 없이 하나가 돼서 이런 즐기는 모습이 기쁘고 흥겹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아마 우리 선생님의 또 이런 양식을 듣고 배우러 온 게 아닌가 또 싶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부럽습니다, 선생님.
아, 예, 감사합니다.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려요.
네, 그 책과 관련된 다방면의 전문가분들이 나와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니까 바빠서 책 읽기 엄두가 안 나시는 분들 머리엔 지식, 마음의 의식을 함께 꼭꼭 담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올 한 해 설민석에게 즐거움이란?
제일 힘들었을 때는 책 읽을 때가 가장 힘들었고 가장 행복했을 때는 여러분들의 그 응원의 댓글을 읽을 때가 가장 행복했습니다.
<laughs> 네. 네, 행복과 불행이 읽는 거에 다 있네요.
인생이 그래요.
<laughs>
원래 천국과 지옥이 공존해. 데미안을 읽어보세요.
데미안.
예, 그걸 알게 될 겁니다. 하고 있어요. 보통
인생책에 대한 강연과 팬들과의 만남을 가지셨다고 하는데요. 쌤, 나한테도 인생책 하나 소개 좀.
그 공통점은 하나였다. 그건 뭐냐면 바로 사람의 이야기라는 것이었어요.
예능, 드라마 속 주인공이 될 수 있는 tvN 분장실도 오픈.
네, 여러분 지금부터 tvN 분장실을 몰래 엿볼 텐데요. 여기에서는요, 신서유기와 호텔 델루나 분장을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 아니, 특별히 이 귀신을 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오늘 좀 특별해지고 싶어서 신청했어요.
야, 남편분은 또 옆에 있으신가요?
이제 남편을 찾으러 가야죠.
아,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장만헐입니다. <laughs> 한 번은 입어보고 싶었는데 마침 이게 체험 분장이 있다 그래서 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혹시 장만월 씨?
아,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즐거움엔 끝이 없다. 장만월.
2019년 tvN 드라마 시청률 1위. 화제의 호텔 델루나 배우들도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똑같은 사장 대신에 여기다 피자 한 판 올려드릴 테니까.
원래 그 아이유 씨 팬이었다 그러더라고요.
어우, 삼도천으로 데려가지 않았을까라는 답변을.
네, 여기 완전히 음산한 기운이 막 퍼지고 있거든요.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실게요. 늙지 않는 장만월의 사진을 전시해놨습니다. POC, 아이씨, 자유로 귀신, 아! 결혼을 하셨네요, 네.
당신은 살아있는 겁니까?
특별한 영혼 손님들을 위한 호텔 델루나.
죽은 겁니까?
구찬성 씨는 어디 있을까요?
있어.
TV에서만 보던 그 월령수 아닙니까? 디테일, 뭐, 이끼까지, 이끼끼! 제가 장만월 사장님처럼 한번 포즈 취해볼게요. 아이유, 아이고, 누구야?
우리의 장만월, 구찬성이 드나들었던 성지가 그대로 재현됐던 곳. 이곳에선 리얼 호텔 델루나에 와 있는 듯한 감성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호텔 델루나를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신서유기에서 궁금했던 비하인드 스토리를 털어라.
아, 네, 여기는요, 화제의 신서유기 게임을 직접 체험해볼 수 있는 관인데요. 자, 한번 껴볼게요. 네. 제가 처음 해보거든요.
아, 아쉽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거 어차피 원래 힘든 건데 이상하신 게 아니라 원래 잘 안 돼요.
예. 근데 그런 게임을 왜 만드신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저희는 즐거움을 드려야 되니까.
즐거움을 드려야 되니까. 그러면 오늘은 즐거움을 한번 직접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
많이 해봤는데.
<laughs> 그래도. 유나세요, 유나세요. <laughs> 요건 뭔가요? 요거.
나피디님이 신서유기 무리수 직접 밝히셨다고 하는데요. 흥미진진.
오늘은 이런 사람 되면 못 맞추지 않을까? 뭐 그런 얘기하면서 제일 인상 깊었어요. 저도 완전 단무지 같기도 하고 저희도 열심히 만들겠습니다.
네.
신서유기만의 매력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재미와 웃음을 드리기 위해서 저희 출연진과 제작진 모두가 몸을 바치고 있다? 그게 아마 제일 독특한 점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분장 소화하고 또 게임 해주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고 또 재밌는 분장과 게임 또 개발해서 또 초대할 테니까 네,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재밌었어요. 어제 너무 웃겼어요. 뭐 크크크크 해주시면 저희는 그게 전부인 것 같아요.
아, 진짜 맞아요. 예.
저희 프로그램을 좋아해 주시고 또 아껴주시는 분들 직접 뵈니까 오늘이 좀 꽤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꽤 오랜 시간 동안.
네, 맞아요.
대한민국 웃음의 중심 코미디 빅리그. 이곳에선 시청자들이 평소 코빅에 대해 궁금했던 질문들을 듣고 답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타이틀 그대로 웃음 저격수들이었습니다.
보시던 한상이 저는 양세찬이고요.
작가 이말년이 사연 없는 사연적 개그와 상대입니다.
우리는 공투 부부 짠짠. 예. 우리가 올해 억대를 찍었다.
2,200만 원이 나오고요.
애기 괜찮네요.
네, 너무 재밌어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고맙습니다.
조심하세요.
안녕. 안녕.
올해 시청자들에게 빅웃음을 쾌척했던 핫한 예능. 말 그대로 플레이어들을 만나볼 수 있던 시간이었는데요.
즐거움엔 끝이 없다. tvN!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화제의 이진호, 유성은의 농번기랩 무대까지 만나볼 수 있었다고 해요.
즐거움의 끝이 없다. tvN.
네, 여러분 여기는요 실제로 대탈출을 할 수 있는 세트장이 준비가 돼 있다고 하거든요. 범죄 현장으로 가고 있어요.
천천히 들어오실게요.
감옥부터
아, 201호, 아, 201호.
수술실,
뭐야, 뭐야, 뭐야. 나 다 보고 있었어.
상황실,
어휴, 뭐 방이 또 있어.
각종 비밀 장치까지 재현한 대탈출 부스에서 탈출 도전!
오, 문 열리네. 즐거움엔 끝이 없다. tvN!
김우성님의 노래부터 tvN 베스트 캐릭터 선발대회, 스텔라장과 함께한 스페셜 스테이지까지 즐거움이 가득한 현장이었습니다.
신설기에 나던 피자집. 아, 배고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피자 하나만 주세요. 비주얼이 완전 똑같아. 아니 여기 맥주가 빠지면 약간 밍밍할 것 같은데, 저 맥주 요거 한 잔, 예. 아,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좋아, 좋아. 아.
눈으로만 맛봤던 그 음식들도 지나칠 수 없죠. TV 속 그 음식 너무 맛있겠다.
맛있어. 너무 궁금했거든. 커피에 과연 귤이 들어가면 맛있을까? 이 맛. 와서 확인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즐거움엔 끝이 없다 즐거움전.
네.
어떠셨어요? 오늘 재미있으셨나요?
호텔 델루나가 너무 무서웠어요.
아, 퀄리티가 너무 좋죠.
네네.
맞아요, 맞아요.
출연진분들도 만날 수 있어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저 재밌게 즐기세요. 네. 2019 즐거움전에서 준비한 선물 많이 많이 털어가셨나요? 전 오늘 여기에서 올 한 해 동안 저를 울고 웃게 했던 프로그램들과 다 같이 총눈을 한 기분인데요. 내년에도 여러분들의 월, 화, 수, 목, 금, 토, 일이 매일매일 즐겁길 바라면서 tvN 즐거움전 2019 즐거움엔 끝이 없다. 즐거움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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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움엔
즐거움엔
끝이 없다.
끝이 없다.
즐거움엔 끝이 없다. tvN tvN
tvN
tvN
즐거움엔 끝이 없다.
tvN.
같이 찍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